자동제어 안정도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6장 내용이 되겠습니다. 6장. 자, 어떤 제어 시스템이에다가 뭘 넣냐면은 단위 계단 입력을 가했다. 단위 계단 입력이라는 것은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1이고 0초일 때 이제 어떤 1인 값을 넣었다. 이 출력 CT가 다음과 할 때 안정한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안정한 것을 우리 생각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저 사람 참 안정하다. 그러면 이 사람이 안정하다는 얘기는 뭐예요? 크게 그 감정 변화가 없는 거죠. 너무, 너무 막 화를 내지도 않고 너무 막 슬프지도 않는 이런 사람들이 안정하잖아요. 그러면 공학에서의 안정하다는 건 뭐냐면은 어떤 일정한 입력에 대해서 그 출력이 고정돼 있어야 돼요. 어떤 상수값을 가지거나 아니면 이제 0이 되거나, 0도 상수니까 0이 되거나, 이렇게 이제 안정된 거고요. 이 불안정하다는 거는 그 고정되지 않아요. 막 변해, 변해, 변해요. 변하거나 발산해. 점점 커져. 그럼 이제 이런 거는 우리 굉장히 나쁜 거죠. 어떤 입력을 줬는데 얘가 0으로 가지 않고 막 커져. 근데 나중에 지가 폭발해버려. 이런 게 안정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니까. 자, 안정하니까 단위 계단을 넣었더니 5가 나왔대요. 그러니까 일정한 어떤 5값이 나왔다 이 뜻이고, 이 5t는 뭐야? 점점 점점 커지죠. 이렇게 이렇게 커지는 거 아니야? 1일 때 5가 되는 이런 직선으로 점점 점점 커져요. 이게 어떻게 뭐 100초 있으면 500이고 1000, 뭐, 안 되죠. 이거 안 돼. 그 다음에 이거 t 값은 점점 점점 커지는 거고, 이렇게 커지는 거고, e의 마이너스 2t도 이렇게 커지는 거기 때문에, 물론 뺐어요. 뺐기 때문에 이제, 계산은 해봐야 되겠지만, 이제 이쪽으로 나중에 발산을 하겠지. 그지? 그 다음에 e의 2t, 이것도 굉장히 커지죠. 여러분들, 요거가 좀 혼동될 수도 있는데, 자, t라고 하는 거는 이게 t고, t, e의 t, 2t라고 하는 놈은 거의 뭐 이런 놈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빼면은, 나중에는 발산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안정한 시스템은 가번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제어 시스템의 이니셜 응답이 다음과 때 안정한 제어 시스템은 뭐냐? 이 똑같은 거죠. 일정한 값이 나와야 돼. 일정한 값. 일정한 값이 나와야 된다. 우선 요거 2t 아까도 보셨죠? 2t는 이제 이게 2t고 e의 마이너스 5t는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죠?
이게 이제 여기서 빼니까 이게 이제 점점 커지는 값이 돼버리는 상황이다 이 말이고요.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100 사인 377t 마이너스 3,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인 함수가 이렇잖아요. 그죠? 대략 이게 이제 여기가 100부터 마이너스 100까지 지금 움직이기 때문에 요것도 이거는 고정되지 않아요. 자꾸 이게 움직여. 그죠? 데이터가 고정되지 않는다 이 뜻이고, 요거는 데이터가 발산해 버리잖아요. 그죠? 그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다시 쓰면 10 플러스 10의 2의 마이너스 2t인데 요놈 자체는 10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제 없어지는 값이잖아요. 그러니까 고정적인 10으로 갈 거다. 10으로 갈 거다. 그래서 안정한 시스템은 이게 되겠다. 여러분들 요 그림 한번 잘 보시고요. 이거 분명히 이거는 줄어드는 값인데, 근데 이 앞에 문제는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이게 줄어드는 값이 아니라 뒤집혀 가지고 더 커지는 값이 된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임펄스 응답 GT. 임펄스라는 것은 뭐냐면요. 이게 우리 스프링이 이렇게 있다고 그래봐요. 스프링이 어떤 날 매달려 있어. 이놈을 한번 쭉 잡았다가 탕 하고 놨어. 그럼 통 하면 이놈이 올라갔다 올라가 이러면서 이제 진동하면서 제자리를 찾아가겠죠. 그죠? 이게 이제 임펄스 응답이라고. 그 단위 계단 함수는 계속해서 일정한 값을 주는 거, 1이라는 값을 계속 입력해서 주는 거고, 임펄스 응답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때린 거다. 이렇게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근데 이걸 한번 때렸더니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계속 움직이죠. 그죠? 10의 마이너스 2t의 코사인 5t 하면서 이제 요걸 잘 보셔야 되는데, 요거는 e의 마이너스 t가 이제 이런 거고요. e의 마이너스 t. 그다음에 코사인 5t라고 하는 놈은 우리 여기다 그려보면은 이거 되게 중요해요. 코사인이기 때문에 이런 값이야. 그죠? 이게 1, 1 지나가고, 물론 앞에 10 있으니까 여기 뭐 10, 10 이렇게 있는 거지만 뭐 요랑 둘이 곱하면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곱하면은 요렇게 되면서 진동하면서 없어져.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마이너스 t. 여러분들이 이제 S 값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j 오메가 할 때 요 마이너스 알파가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포락선 값. 그다음에 오메가가 누가 되는 거냐면 요 5 값이 되는 거다 이 말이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임펄스를 한번 통 줬는데 얘는 어떻게 e의 마이너스 t니까 이놈은 줄어드는 거니까 이건 안정한 거고요. 요것도 이제 t의 삼승하고 e의 마이너스 2t가 있으면 이 2t가 점점 좀 시간이 가면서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안정화가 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이제 이거는 뭐냐면은 내가 한번 탕 쳤는데 얘가 계속해서 똑같은 값을 1을 가지고 있으니까 0. 임펄스 응답에 대해서 한번 쳤는데 얘가 계속 여기서 하이로 떠 있어.
한번 때려, 한번 머리 한번 툭 쳤는데 얘가 계속해서 화가 나 있어. 불안정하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 얘기 잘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답은 이건데 지금 요 마이너스 t하고 코사인 5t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자, 다음에 여기는 계단 함수. 계단 함수라고 하는 것은 unit step function, 이거 1이라는 놈을 계속 준 거. 아까 거는 델타 t 한 방 폭 때린 거, 한 방 탁 때린 거. 다르단 말이에요. 그럼 계단 함수를 줬을 때 출력에 다음과 같았을 때 불안정한 시스템은 누구냐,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우선 얘는 뭐냐면은 100에 300, 사인 377t니까 이렇게 해서 100부터 마이너스 100까지를 계속 진동하는 시스템이죠. 값이 어떤 일정한 값을 못 갖고 계속 움직이는 값이 되겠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불안정하다 이 뜻이고요. 요거는 아까 보신 것처럼 이제 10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2t, 우선 이거 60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2 플러스 j10이 되는 건데, 요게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된다고 그러죠. 2의 마이너스 2t, 물론 위에 것만 쓰는 거고. 그다음에 j10은 여기 주파수예요. 그래서 코사인 값 이렇게 되는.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2 플러스 j10이 되는 거다. 이제 위상은 뭐 나중에 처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간단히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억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0으로 가니까 이제 0값을 가지게 되는 거고, 이건 어떻게 되나? 이건 10이고 요 놈이 0값으로 가죠. 이게 거의 나중에 0으로 가기 때문에 일정한 값을 갖는다. 그러니까 이거는 안정한 거고, 요것도 2의 마이너스 2t가 결국은 0으로 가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것은 이제 0으로 가는 시스템. 그래서 불안정한 시스템은 이제 요게 되겠다. 특성 방정식이 다음과 같을 때 페루프 시스템의 안정도를 판정해라. 우리 아까 뭐라 그랬냐면 이게 근이 이쪽에 있으면, 이쪽에, 이게 허수축에 있으면 안 돼요. 이쪽에 있으면 안정이야, 근이. 근데 이게 오른쪽에 와 있으면 불안정이거든요. 불안정. 그래서 요 페루프 제어 시스템의 근이 안정한 곳에 있냐 없냐를 판정하는 것이 Routh-Hurwitz의 판정식이고요. 예, 판정식은 우선 3차식만 합니다. 우리 공부 시험은 3차식만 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뭐 4차식, 5차식 해도 하면 되는데 시간만 복잡해질 뿐이기 때문에. 자, 우선 그래서 3차식을 쓴 다음에요. 3, 2, 1, 0. 자, 여기 계수가 1이잖아요. 1이 여기로 오고, 여기 있는 6이 여기로 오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8이 여기로 가고 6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에 여러분들이 요것만 가지고 계산을 하겠지. 그지? 기계적이에요. 1, 6, 8, 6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일단 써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여기를 계산해야 되는데, 요건 어떻게 되냐면, 요게 분모로 와요. 분모. 이게 분모로 와요. 6으로 가고. 그 다음에 요걸 행렬식으로 계산할 때 보면 이렇게 해서 이건 플러스고 이건 마이너스잖아요. 그죠? 이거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쪽을 플러스라 그래. 마이너스가 되는 분을 플러스라 그러고 플러스가 된 쪽을 마이너스라 그래요. 그럼 6, 8이 48 빼기 6 하니까 이게 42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게 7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계산할 필요 없이 요 끝에 값이 그대로 내려옵니다. 왜냐면 이것분의 7분의 이것 이거 빼고 곱하잖아요. 이거 뺄 때 0이 되기 때문에 남는 건 요거밖에 안 남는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여기가 1, 6, 8, 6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1, 6, 8, 6이고 요거 계산한다. 요건 어떻게 계산해? 6분의 요거 둘이 곱한 거 48에서 여기 둘이 곱한 6을 뺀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42가 된다는 거고요. 요 값은 이 값이 그대로 내려오는 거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 부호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여기가 1, 6, 7, 6 하니까 부호 변화가 없다. 부호 변화가 없으면은 근이 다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정하다. 뭐 몇 번 해볼 테니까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3차만 하세요. 3차. 자, 다음 단일 귀환 시스템에서 안정한 K값을 구해라. 그럼 요거는 이제 이거랑 마찬가지잖아요. 여기가 S의 제곱 플러스 3S 플러스 2에다가 S를 곱하니까 S의 3승 플러스 3S의 제곱 플러스 2S죠. 그죠? 2S분의 K다. 이렇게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이제 폐루프를 따져보면, 폐루프는 어떻게 보면 1 플러스, 이렇게 되잖아요. S의 3승 플러스 3S제곱 플러스 2SK분의 이거잖아. 이렇게. 그럼 분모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요게 이쪽으로 곱해지죠. 그죠? 그러면 이게 순서적으로 S3승 플러스 3S제곱 2S 플러스 K가 된다 이 말이에요. 요건 그냥 한번 해보시고 꼭 기억하면 돼요. 아, 이게 open loop 시스템이 이렇게 됐을 때 이게 폐루프 시스템의 분모만 따질 건데, 이걸 우리가 분모를 0으로 만드는 이걸 우리가 극점이라고 그러잖아요. 극점. 극점만 따질 건데 그 분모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럼 아까 똑같이 여기 계수가 1, 3, 2, K니까 여기가 1, 요거 3, 요거 2, 요거 K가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죠? 들어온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여기 1, 여기 1, 요거 3, 요거 2, 요거 K. 그러면 요거 어떻게 계산한다 그랬어요? 요거 분모로 내려와. 3분의, 그죠? 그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6이고 이렇게 곱하면 K인데, 우리 그 행렬 계산할 적은 이거 더하기에 이쪽 걸 뺐잖아요. 근데 우리는 반대로 이쪽 거 2, 3은 6에서 이쪽에 K를 뺀다. 그 다음에 여긴 이 값이 그대로 내려온다. K. 그러다 보면 이게 다 이제 플러스고 플러스니까 이놈도 플러스가 되고 이놈 플러스 돼야 될 거네요. 그러니까 K는 0보다 커야 되고 이건 어떻게 돼요? 3분의 6-K가 0보다 커야 돼요. 어? 그죠? 그러면 이제 양변에 3 곱해봐. 그러면 이렇게 되죠. 6-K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고 K가 1로 넘어가요. 그럼 6은 K. 그래서 K는 6보다 작다. 여기서는 K는 0보다 크다. 합하니까 K는 어떻게 돼요? 0보다 크고 6보다 작다. 이런 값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키포인트. 키포인트는 뭐냐면 open loop가 이렇게 되면 이 전체 폐루프 시스템의 분모는 우리가 이렇게 된다 그랬어요. GK분의 GK가 돼서 요것만 따질 거잖아. 그럼 1 플러스 S, S 플러스 1, S 플러스 2분의 K이기 때문에 요 분모를 여기다 곱해주면 S의 3승 플러스 이게 3인가요? 3S의 제곱 플러스 2S 플러스 얼마야? K 이렇게 나온다. 어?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1, 3, 2K가 되고 요것만 계산하면 되죠. 요거 분모로 내려오고 3분의 이렇게 곱한 거 6에서 빼기를 이렇게 곱한 거 K를 뺀 게 이게 0보다 커야 되겠다. 이거는 K는 이거 그대로 1로 내려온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이거 한 번만 풀어보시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나왔다. 그럼 이건 어떻게 돼? 요 안에 거 전개하면 S의 제곱 플러스 6S 플러스 8이고 여기에다가 S를 곱했으니까 이거는 S의 3승 플러스 6S의 제곱 플러스 8S 플러스 K가 되겠죠. 뭐가? 폐루프 시스템의 분모. 분모가 요건 이제 open loop 시스템의 그 전달함수고 분모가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이거 똑같이 1, 6, 8K잖아요. 그죠? 1, 1, 6, 8K. 요것만 계산하면 돼. 6분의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6, 8에 48. 이렇게 빼버리면 K. 그래서 이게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 그럼 이게 48 마이너스 K가 0보다 크니까 K가 1로 넘어가면 48은 K는 48보다 작고 이게 0보다 크니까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쉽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건 뭐야? 이게 폐루프 시스템이 안정하냐? 개루프, open loop를 이렇게 줬잖아요. 그럼 이거를 폐루프 시스템으로 가는 이 분모는 어떻게 따진다 그랬어요? 1 플러스 한번 쓸게요. S 플러스 2, S 플러스 4분의 100이기 때문에 요걸 요렇게 곱해주는 거야. 그럼 요거는 뭐야? S의 3승 플러스 6S의 제곱 플러스 8 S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S의 3승 플러스 6S의 제곱 플러스 8S 플러스 100이 되는 거야. 100. 그러니까 여기가 1, 요거 6, 여기가 8, 여기가 100 이렇게 되니까 요거 계산만 할 줄 알죠. 그죠? 이건 6분의 이쪽에 6, 8이 48에서 이쪽에 100을 빼. 그랬더니 마이너스 나오죠. 그죠? 마이너스 52가 되기 때문에 요건 요 그대로고, 여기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됐으니까 이거는 불안정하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어? Routh-Hurwitz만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 3차만 따질 겁니다. 3차식에 대한 Routh-Hurwitz 판별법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이거 너무 웃겨. 너무 웃겨가 아니라 너무 쉬워. 개루프 전달함수가 다음과 같은 때 시스템형은, 이 시스템형은 누가 하냐면 적분기가 하는 거야. 적분기는 뭐냐면 S분의 1이야. S분의 1이 얼마나 몇 개 있느냐? 하나도 없다 0형, 하나다 1형, 두 개다 2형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여기 지금 S분의 1 있어 없어? 그러니까 요 분모가 S로 빠지는 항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그러니까 이건 0. 자, 이건 어떻게 돼요? 여기 S제곱, S가 제곱 두 개나 있어. 그러니까 이건 2형이라고. 2형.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2형. 자, 그 다음에 요거는 S로 묶어야지. 묶으니까 S의 3승 플러스 2S의 제곱 플러스 6S 플러스 10 이렇게 나오죠. 그죠? 이게 하나잖아. 1형. 다음 요건 어떻게 돼요? S가 없네. 그러니까 0형. 또 이러는 거 아니야? 여기 있잖아요. 5S. 이건 아니고 S 이렇게 되었을 때 요거 S. 이 뒤가 안 달려 있어야지. 자, 위치상수는 뭐냐? 요거예요. 원래 있던 값에 원래 open loop 그 개루프 이득에다가 S 대신에 0을 집어넣은 거. 요게 이제 위치상수. 요거 S를 곱한 거, 요거는 속도상수, 속도상수. 그 다음에 S 제곱을 곱한 거, 이거는 가속도 상수. 우리가 이렇게 했고요. 자, 정상 상태의 오차를 나타낼 때 가속도 상수는, 가속도는 S 제곱을 곱해서 S를 0으로 만든 거. 이거를 우리가 가속도 상수라고 한다.
자, 위치 상수가 1일 때 단위 계단 입력에 대한 정상 상태의 오차는 얼마일까? 이게 이제 단위 계단 입력에 대해서 따질 적에는 위치 상수가 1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는 1 플러스 KP분의 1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1이니까 1 플러스 1분의 1 해서 0.5가 되겠습니다. 어? 이것만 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위치 상수가 20일 때 단위 계단 입력에 대한 정상 오차는 1 플러스 KP분의 1, 1 플러스 20분의 1, 그러니까 21분의 1. 이거 여러분들이 이제 계산하시면 되겠고요. 자, 속도 상수가 4다. 속도 상수는 S를 곱했잖아요. 얘는 누구하고의 문제냐면 단위 램프. 단위 램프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1, 1, 이게 들어가는 거. 이 단위 램프 입력에 대한 정상 상태 오차는 KV분의 1. 그래서 4분의 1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단위 계단 입력에 대한 정상 상태를 0.1로 했다. 1 플러스 KP분의 1이 0.1이다. 그럼 이거 어떻게 되나요? 0.1 플러스 0.1 KP는 1이야. 어? 양변을 다 10, 10 곱할까? 그러면 1 플러스 KP는 10이야. 그러니까 KP는 9가 되겠죠. 그죠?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죠. 자, 개루프 전달함수가 이렇게 됐어. 이렇게. 여기 램프는 뭐라 그랬어요? KV분의 1. 그럼 KV는 어떻게 구해? 여기다가 S를 곱해. S를 곱하면 요거랑 요거랑 없어지죠. 그 다음에 나머지 S를 0으로 만들어. 그럼 0, 0, 0. 요 10만 남아요. 여기 0, 0 하면 위에 200이 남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10분의 200이어서 20이다. 자, 그러면 정상상태 오차는 KV분의 1이니까 20분의 1인데 물어보기를 퍼센트로 물어봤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100을 곱해서 5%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냥 따졌을 땐 0.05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된다. 다시 너무 쉬운 얘기인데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 우리 GSHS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램프 입력에 대한 건 여기다 S를 곱하고 limit S를 0을 취해요. 여기다 S를 곱하니까 요거랑 요거랑 없어지죠. 그죠? 근데 나머지를 다 0으로 놔. 이거 0, 0, 0, 요거 0, 0 놔. 그럼 뭐만 남아? 요거 분모 10 남고 요거 100하고 2하고 남아서 200이 되면서 20이 됐다. 어? 그럼 정상 상태 오차는 20분의 1이다. 근데 이걸 퍼센테이지로 만들으려니까 100을 곱했다. 해서 이게 5%다. 퍼센트로는 5%. 요것만 했을 때는 0.05. 이렇게 계산한다.
자, 1, 2, 3, 10이래. 그럼 1, 2, 3, 10 그냥 이렇게 가고, 요 부분 어떻게 가요? 요 2분의 2, 3은 6, 6에서 빼기를 이쪽 거 10을 해. 그럼 마이너스 2잖아. 예? 그럼 여기서 플러스 플러스로 갔다가 여기서 마이너스로 갔다 플러스로 갔잖아요. 그죠? 이 10은 여기 그냥 그대로 오고. 그러니까 이거는 불안정하다. 불안정. 자, 다음에 또 K값 범위를 구해봐라. 그럼 어떻게 돼요? 1, 여기 1, 여기 5, 5, 여기 3, 5, K잖아요. 그죠? 요거 어떻게 계산해? 이것분의 5분의 이거 3, 5, 15에서 빼기를 이쪽 거 K, 이게 0보다 커야 된다. 어? 그러면은 5 곱하면은 이게 어떻게 돼요? 15 마이너스 K가 0보다 커야 되고, 이 K를 1로 넘기면 15는 K보다 작다잖아. 그지? 여기는 이제 K는 0보다 크고, 그래서 K는 0보다 크고 15보다 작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다. 자, 단위 계단 입력을 따질 적에는 S에다가 0을 넣어. 그러면 KP는 0을 넣으니까 여기가 이게 0이잖아요. 0. 그러면 무한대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KV는 S를 곱해. S를 곱하면 요거 없어지고 0을 집어넣으니까 25분의 100 해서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KA는 어떻게 되냐면 S제곱을 곱해. S제곱을 곱하면 요거 하나 없어지고 여기 S 때문에 0으로 보내면 전체적으로 0으로 가죠. 이게 0으로 간다. 어떻게 해야 되지? S가 여기 이렇게 되니까 이게 0으로 가는 거야. 자, 그러면 단위 램프 입력에 대해서는 1 플러스 KP분의 1인데 1 플러스 무한대분의 1 하니까 이거 0으로 가는 거고요. 0으로 가는 거. 요 단위 램프에 대해서는 이게 4기 때문에 4분의 1, 0.25가 되는 거예요. 단위 포물선은 KA분의 1이니 0분의 1이니까 이게 무한대가 되는 거고. 아주 쉽죠? 자, 5%가 되라. S, S 플러스 4분의 K인데 단위 램프 입력이야. 램프 입력이면 여기다가 S를 곱해야 돼. 이렇게 되니까 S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 S 플러스 4분의 K잖아요. 그 다음에 이놈을 S를 0으로 보내. 이게 0이 되니까 이게 4분지 K고, 이게 뭘 한 거야? KV를 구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거의 오차는 KV분의 1이니까 K분의 4가 될 테고요. 이게 얼마가 돼야 돼? 0.05가 돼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K가 얼마 되겠어요? 80이 되겠다.
그렇죠? 자, 요렇게 계산을 해서 일단 여러분들이 제 이 문제풀이를 다 듣고 요걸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될 거는 페루프 시스템의 근이 이쪽에 있을 때에 안정하다. 그럼 S가 마이너스 2 플러스 J 오메가라고 줬을 때 만약에 3, 그럼 요 마이너스 2는 이렇게 이걸 포락선이라고 하는데, 예, 이 값, 점점 줄어드는 값을 의미하고, 요거는 이렇게 진동하는 주파수를 의미해요. 이렇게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판별법, 안정도 판별식, 그죠? 안정도 판별식을 꼭 기억을 해야 되는데, 요 안정도 판별식은 3차만 한다. 3차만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KP, KA, KV를 계산하고, 그 정상상태 오차가 조금씩 다르다 하는 것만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